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영업보험료. 우리가 그냥 보험료라고 얘기하는 게 앞에 영업보험료인 거예요. 영업보험료. 보험료율, 영업료율 똑같은 거예요. 원래는 일반적인 보험의 경우에는 그냥 보험료 산출된 거 여러분이 다 내시는 거예요. 계약자가 원래는 다 내는 거예요. 하지만 농작물재해보험은 무슨 보험? 정책보험이다 보니 지원을 해요. 국가에서, 또 지자체에서. 근데 지자체는 법에 보면 해야 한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하지만 실질적으로 거의 뭐 한 사십 퍼센트 가까운 비용을 네, 지원하고 있습니다. 순보험료에. 자, 어쨌든 어떻게 지원되나 봤더니 일단 영업보험료는 순과 부가로 나뉘는데 순보험료가 이거 다 쌓아놨다가 재해 발생하면 농가에 보험금으로 지급되는 재원이에요. 여러분이 나중에 손해평가 이제 현장 실무 나가시면 조사비 받으시는 것도 여기에서 지출이 됩니다. 원래 성격은 회사의 운영 경비 이쪽에 맞지만 조사비는 정책보험이다 보니까 요건 순수하게 회사 운영 경비, 요거는 조사비는 순보험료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요. 네. 부가보험료는 회사의 운영 경비예요. 운영 경비. 자, 백 퍼센트 국가에서 지원합니다. 백 퍼센트. 저 얘기는 계약자하고 관계 있어요, 없어요? 관계 없는 거예요. 백 퍼센트 국가. 자, 제가 지금 여기다가 보험료 해놓고 괄호 해놓고 다 보험료율 했잖아요. 만약에 영업보험료가 십만 원이래요. 순보험료가 팔만 원이래요. 그럼 자동적으로 부가보험료는 얼마? 이만 원. 그쵸? 영업보험료율이 십 퍼센트래요. 순보험료율이 팔 퍼센트래요. 그럼 자동적으로 부가보험료율은 이 퍼센트. 그쵸? 똑같은 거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금액으로 제시됐을 때 하고 보험료율로 제시돼서 직접 보험료를 계산할 때 하고 같은 거다, 같은 거다. 자, 가입 금액이 천만 원이래요. 보험료 구하세요. 영업보험료 영 점 일.
순보험료 구하세요. 곱하기 영 점 영팔. 부가보험료 구하세요. 곱하기 영 점 영이. 그쵸? 또는 십 퍼센트 중에 팔 퍼센트. 아, 영업보험료 중에 팔십 퍼센트가 순이죠. 영업보험료 중에 이십 퍼센트가 부가죠. 영업보험료 중에, 영업보험료 중에 팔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순보험료 구하세요. 그러면 곱하기 영 점 일 곱하기 이거의 팔십 퍼센트 똑같은 거잖아요. 영 점 영팔. 순보험료 구하세요. 곱하기 영 점 영이, 아, 영 점 이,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 영 점 영 똑같은 거잖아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이건 이제 계약자 관계없고, 계약자는 그러면 원래는 순을 또 다 내야 돼요. 부가 지원 받았으면 순을 내야 되는데, 농작물재해보험 대부분의 품목, 사과배, 단감, 떫은감 적종하고 적종 네 품목, 그다음에 벼 빼놓고는 정부에서 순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요. 보험료의 오십 퍼센트 아니에요. 순보험료의 오십 퍼센트. 그냥 보험료 하면 뭐라고요? 영업보험료 의미한다고요. 됐죠? 지자체는 사십 퍼센트까지 할 수 있다. 있다. 네, 대부분은 하죠. 네. 그러면 만약에 오십 퍼센트 정부 지원, 지자체에서 사십 퍼센트 정부 지원을 한다 치면, 한다 치면, 그러면 계약자가 내는 건 얼마예요? 계약자가 내는 거. 순의? 순보험료의 십 퍼센트. 그쵸? 다르게 표현하면 계약자가 내는 거는 순보험료 중에, 순 중에 지원보험료 총액, 정부 더하기 지자체. 또 다르게 표현하면 계약자가 내는 거는 영업 중에 부가 빼고 지자체 지원, 정부 지원, 순 중에 지원 다 빼고 나머지 영업보험료 중에 부가 빼고 순 중에 지원보험료 빼고 계약자 부담보험료. 됐죠? 문제가 요율 주어지고 보험료 계산하게 하는 거로 나올지, 금액을 제시하고 보험료를 그냥 계산하는 게 하, 하는 걸로 나올지. 사실 이런 스타일의 문제는 요거 알고 있느냐예요. 요 구성, 요 구성. 단순히 더하기 빼기잖아요. 근데 보험료율을 제시했다? 음, 그거는 보험료는 여러분 기본 공식 어느 정도 이제 아시겠지만 뒤에 뭐 적용되는 것들이 많잖아요. 손해율에 따른 할인 할증률, 방제시설 할인율, 그런 것들을 응용한 문제가 쉽겠죠. 두 가지 다 익숙해야 한다. 자, 그러면 총 지원 보험료는 얼마일까요?
이거 무슨 색깔이라고 할까요? 옅은 핑크색? 살구색? 저게 총지원보험료예요. 총지원보험료, 여러분 부가보험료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 요거 칠 회 때인가요? 이거 십오 점짜리 기출문제였어요. 총지원보험료 구하는 게. 아마 제가 기억할 때 품목이 십오 점에 오 점, 오 점, 오 점이었는데 사과, 옥수수, 그 다음에 가축이 나왔었어요. 총지원보험료. 부가 빼놓으시면 안 되고. 근데 그거 사실 문제의 조건이 다 제시됐었어요. 문제만 꼼꼼히 읽으신 분은. 근데 시험 현장에서 막 압박감 들고 긴장하시니까 조건을 못 읽으신 거지. 음. 부가 빼먹으시면 안 되고, 요, 그래서 제가 색깔 표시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순 중에 지원보험료, 총지원보험료. 그러면 계약자 부담보험료는 영업보험료 중에 총지원보험료. 요거, 요, 여기서 여기까지 말하면 총지원보험료잖아요. 그쵸? 뺀 거. 쉽죠? 쉬운데 확실하게 개념만 잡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면 가축재해보험 같은 경우는 보험료에 대한 어떤 언급이 별로 없죠. 그냥 뭐 얼만큼을 뭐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납입보험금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한다라고 돼 있잖아요. 가축재해보험은 이거하고 좀 달라요. 체계가. 우린 지금 농작물 하는 거예요. 정부에서 오십 퍼센트를 지원한다는 가축도 같은데, 같은데, 지자체도 지원할 수 있다는 같은데, 그때는 순과 부가를 안 나눠요. 가축은. 가축은 그냥 영업보험료, 영업보험료를 가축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총보험료 또는 그냥 납입보험료라고 해요. 개념 자체를 바꾸셔야 돼요. 순과 부가로 안 나누고 그냥 이 자체를 말해요. 이 자체를. 영업보험료, 총보험료, 납입보험료 중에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정부에서 부가를 뭐 백을 지원한다 뭐 이렇게 여러분 그거 아예 신경 안 쓰셔도 되세요. 네. 총보험료 중에 오십 퍼센트. 그럼 나머지 오십 퍼센트가 계약자예요. 물론 지자체 지원하면 그만큼 빼놓고요. 가축재해보험도 부가보험료 있어요. 있는데 우리 시험, 시험용으로, 우리 시험용으로 문제 낼 때 보험료 구성에 있어서 가축재해보험도 부가보험료 있고 다 있지만 어쨌든 계약자는 그 중에 총 중에 여기는 지금 농작물은 순 중에 계약자가 내는 거잖아요. 근데 가축은 총보험료, 영업보험료 중에 정부 지원, 지자체 지원, 계약자 부담보험료 되는 거예요. 근데 가축은 뭐 보험료에 대한 얘기 별로 없으니까 네. 그때 가서 조금 더 자세히 해드리고 약간 다르다, 다르다. 오케이. 자, 예시 문제 하나 풀어볼까요? 아까 했던 것들. 영업비 백이네요. 그냥 보험료, 그냥 보험료가 백이에요. 백만 원.
순위 구십만 원이에요. 아예 이렇게, 이렇게 제시가 되면 그냥 이거 알고 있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정부가 오십, 지자체가 삼십 지원한대요. 이때 정부와 지자체가 지원하는 건 순 중에 지원하는 거예요. 부가보험료 얼마예요? 이건 뭐, 이거 문제라고, 그쵸? 자, 정부 지원보험료 그러면 이런 게 함정인 거예요. 이런 게 함정. 아유, 순중에 오십 퍼센트? 요거만 딱 하시면 틀리죠. 순중에 지원보험료 아니잖아요. 그냥 정부 지원보험료를 물었잖아요. 됐죠? 지자체 지원보험료? 이때는 순중에 이거밖에 없는 거죠. 삼십 퍼센트, 구십에 삼십 퍼센트. 그럼 계약자 부담 보험료는 순중에 다 빼고, 순중에 정부 지자체 지원 이거 이거 사십오만 원, 이십칠만 원 빼고, 또는 아니 순중에 팔십 퍼센트 지원받으면 순중에 이십 퍼센트가 계약자가 내는 거잖아요. 그죠? 또는 영업보험료 중에 순중에 지원보험료 사십오, 이십칠 빼고 부가보험료도 빼고 어떻게 해도 똑같은 숫자더라. 자, 총 지원보험료만 구하세요. 그러면 십, 사십오, 이십칠 부가 빼놓는 거 잊으시면 안 된다. 또는 영업 중에 계약자가 낸 거 빼고는 다 지원받은 거잖아요. 계약자 빼고는 다 지원받은 거잖아요. 실제로 농작물 재해보험에서 보험료 뭐, 뭐 벼농사 지으시는 분들 막 이런 분들은요, 보험료 몇만 원 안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산출된 거 대비해서 이렇게 지원을 많이 받기 때문에.